안녕하십니까, 리스특공대 이서영 과장입니다. 자, 피디님, 차 있으시죠?
네, 있죠.
제가 알기로는 피디님 집에서 회사까지 거리가 꽤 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유류세 많이 나오지 않으세요?
와, 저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와요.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 유류세를 정말 걱정 1도 안 하셔도 되는 차입니다. 바로 뭔지 감이 오시나요?
전기차인가요?
맞습니다. 자, 전기차 중에서도 23년식으로 새롭게 돌아온 모델이죠. 현대의 아이오닉5. 지금 차량도 같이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오늘 아주 특이한 실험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 바로 요 녀석이고요. 현대의 아이오닉5죠. 23년식으로 새롭게 연식 변경이 되었고, 그리고 이 차는 full name까지 말씀드리면 아이오닉5 롱레인지 모델 4륜이고요. 차량 등급은 Exclusive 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가격은 5,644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아이오닉 6가 새롭게 출시가 되고 런칭이 되면서 아이오닉5의 인기가 조금 낮아지기도 했지만 23년식으로 되면서 차량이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매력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 특이한 점이 이 차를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 당분간 전기차 충전이 조금 어려울 것 같으시다 하셔서 제게 직접 차 충전까지 요청을 하셨습니다. 사실 저도 이렇게 리뷰는 몇 번 해보았지만 전기차를 직접 운행해보거나 충전을 실행해 본 적이 없거든요. 이 차 제원상 충전 시간이 4시간이라고 나와 있는데 과연 100%까지 달성하는데 몇 시간을 걸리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충전소까지 이동하면서 운전도 간단하게 하면서 시승기도, 짧은 시승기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서두에 차량 설명 먼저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아이오닉5 지금 현재도 발주 넣으셔서 대기 걸으시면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고 있어요. 하지만 저 이서영 과장의 전문 영역이죠. 장기 렌트 방식으로 이번에 출고를 해드렸고, 출고도 약 한 달 만에 이렇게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더라도 보조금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인 출고 방법, 빠른 출고가 가능한 장기 렌트로 아이오닉5 차량 출고 원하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저 이서영 과장에게 연락 한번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디자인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뭐 보시는 것처럼 사실 뭐 디자인적 설명을 많이 필요로 하는 차는 아니에요. 전기차의 특성이 모두 그렇듯 이 차도 되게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나왔고, 뭐 다들 아시죠? 전기차인 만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많이 설계가 된 모습입니다. 꼭 이거 전면부 헤드램프 쪽 보시면 양옆으로 쫙 이어진 부분이 그 외 엑스맨의 그 눈에서 빛 나오는 애 있잖아요. 걔 닮지 않았나요? 상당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입니다. 자, 측면에서는 저는 이 휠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봤을 때는 그 저희 G90의 불판 휠 디자인하고도 비슷한 것 같고, 휠 크기도 진짜 상당합니다. 20인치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휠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아이오닉5 디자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아이오닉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측면의 손잡이가 이렇게 안으로 숨겨져 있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면 디자인의 매끄러운 곡선이 더 부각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디자인이고요. 요거는 키로 잠금을 이렇게 해제해 주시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문 여실 때도 전혀 불편함 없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 디자인도 뭐 전면부랑 상당히 동일합니다. 매끄러운 직선형 디자인에 테일 램프가 양옆으로 쫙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아이오닉5 딱 이렇게 멋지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정말 좋은 게 현대마크 하나 딱 들어가 있으면 이거 후면부 디자인 싹 다 베릴 뻔했거든요. 근데 현대 마크 없고 레터링만 깔끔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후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깔끔하고 세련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기차여서 그런지 테일 램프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도트 하나하나 이렇게 박혀있는 디자인인데 요것도 테일 램프만 봐도 아, 이 녀석 되게 미래지향적인 전기차구나 딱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인가. 자, 실내도 한번 탑승을 해봤습니다. 일단 실내도 사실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냥 전기차가 모두 그렇듯이 최대한 난잡스러운 걸 빼고 정말 깔끔하게 필요한 부분들만 딱 넣어놓은 듯한 그런 디자인이고요. 제가 이 차 딱 봤을 때 핸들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거 벤츠에서 저희 D컷 핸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핸들 모양도 살짝 스포티하게 되어 있고, 이게 핸들도 지금 뭐 비닐이 쌓여 있지만 그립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도어 트림 쪽도 한번 살펴보자면 상당히 깔끔하죠. 뭐 이거 조수석에는 이제 창문 여는 버튼과 이제 문을 열 수 있는 버튼 위에는 아무런 첨가된 거 없이 깔끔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재질은 플라스틱 재질로 보이네요. 그 밑으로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지금 보실 수 있는 게 가운데에 컵홀더가 이렇게 돌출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밑으로는 USB 잭 2개 나와 있고, 그 밑으로는 무선 충전 가능한 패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앞으로 여기는 이제 빈 공간이지만 여기에 또 자그맣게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 위로는 USB 하나, 시거잭 하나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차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운전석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요추 지지대까지 전동으로 모두 조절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운전석만 한정적입니다. 보시면 조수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여줘야 됩니다. 아, 요거는 조수석까지만 이렇게 전동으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조금 아쉬움이 듭니다. 자, 이렇게 2열에도 타봤는데 2열 공간 딱 탔을 때부터 상당히 우수합니다. 공간성은 진짜 뭐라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보시면 2열도 이렇게 reclining이 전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쫙 눕혀놓으면 뒷자리도 충분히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헤드룸도 넉넉하고요. 뒷좌석도 보시면 여기 충전을 위한 단자 마련되어 있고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뭐 2열에서의 뭐 다른 편의 기능은 딱히 보이지 않아서 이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2열은 공간성은 좋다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 공간까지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이게 사실 트렁크를 열어보니까 공간이 많이 협소해요. 또 디자인적으로 경사가 이렇게 조금 있는 그런 후면부 디자인이어서 깊이도 그렇게 넓지 않고 높이도 이렇게 적재를 하셨을 때 한 요 정도까지 트렁크 공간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당연히 전기차이기 때문에 뭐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고 하니까 트렁크 공간은 조금 양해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출고해드리는 아이오닉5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정말 총평을 하자면 군더더기 없이 정말 깔끔한 디자인이고 실용성인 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차 말씀드리면 23년식으로 변경되면서 배터리 용량이 살짝 늘어났어요. 77.4kWh로 한 4.9kWh 정도 늘어났는데 그에 따라서 항속거리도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지금 이 차량 롱 레인지 모델 기준 항속거리 458km거든요. 사실 전기차 인프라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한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전기차를 구매하실 때는 뭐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항속거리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현대 아이오닉5 롱 레인지 모델로 선택하시면 항속거리도 충분한 키로수를 보여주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고객님께서 부탁하셨던 대로 이제 차량 충전을 위해서 차를 잠깐 이동시킬 텐데 한 1, 2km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냥 잠깐 운전하면서 느끼는 점 조금 말씀드리면서 충전 시간이 과연 얼마나 걸릴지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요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차량 충전하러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동부터 걸어 볼 텐데 역시 전기차라서 정숙하죠? 소음 전혀 없고 지금 뭐 시동이 걸린지도 모를 정도로 조용합니다. 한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으로 드는 느낌은 상당히 조용해요. 전기차의 장점 중에 가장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정말 상당히 정숙합니다. 지금 전기차는 반응성이 상당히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지금 살짝만 이렇게 밟아봐도 엑셀의 반응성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밟는 대로 쭉쭉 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지금 옵션이 켜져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차선을 조금만 벗어나기만 해도 차선을 알아서 잡아주는 어시스트 기능까지 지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공차 중량도 2톤에 가깝거든요. 뭐 공차 중량이 꽤 나가다 보니까 서스펜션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하는데 지금 승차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뭐 딱딱하거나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정말 부드러운 승차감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이동거리가 3km가 채 안 되는 거리입니다. 지금 충전소까지. 오늘 이게 어떻게 보면 첫 시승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연기관차만 계속 타다가 이 차를 타다 보니까 엑셀의 반응성이라던가 브레이크의 반응성이 너무 좋아서 살짝 좀 울렁거리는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내연기관에서 저처럼 넘어오시면 조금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짧은 시승기로 마무리를 하자면 뭐 전체적으로 뭐 주행 성능, 뭐 주행감, 그 다음에 뭐 짜잘한 옵션들, 그리고 차량을 밟는 대로 가속하는 성능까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이 정도 성능이면 전기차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류세 혜택 무시 못하죠? 이 차 지금 배터리 용량이 55% 남았고요. 주행 가능 거리가 230km 정도 남았습니다. 근데 요거 제가 완벽하게 100% 충전해서 고객님께 인도해 드릴 예정인데 100%까지 충전되는 시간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 충전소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바로 이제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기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이 차량은 충전기에 부착된 케이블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C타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는 요거 차량 출고 이전에 미리 신청을 해 두셔야 돼요. 요것도 배송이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요 충전을 바로 하기 위해서는 차량 출고 전에 일주일 정도 전에 미리 신청을 해 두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부착된 코드를 차에 꼽아주시면 충전이 시작이 됩니다. 신차긴 한데 어느 정도 충전이 돼 있었어요. 55% 정도 충전이 된 상태였는데 55%에서 100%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경과 시간이 나오고 충전 전력, 충전 금액까지 나오네요. 잠시 후에 완충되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충전됐는지랑 뭐 몇 시간 정도, 또 돈은 얼마 정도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면 지금 충전 전력은 24.48kWh 정도 충전이 됐고요. 경과 시간은 3시간 37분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금액은 6,187원 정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시동을 걸었는데 요거는 지금 급속 충전이 아니라 완속 충전으로 진행을 했을 때 지금 아까 55%에서 현재 83%까지 충전이 됐고 주행 가능 거리는 346km가 됐습니다. 이게 급속 충전으로 하면 사실 배터리 한 30%부터 80%까지는 뭐 한 30분만 해도 충분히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까 55%에서 100%까지는 한 5시간 반 정도 총 소요될 예정이었습니다. 급속 충전 단자를 꼭 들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배터리 충전 시간이나 가격 이렇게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전문으로 취급하는 저 이서영 과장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